안녕하세요, 토토무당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축구 알크마르 대 헤렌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알크마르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 이선의 빠른 전개가 가능한 미난스를 중심으로 좌우 측면에서 전진 배치와 공간 활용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전방 미어딩크는 제공권에서의 강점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와 연계 능력에 집중하고 있으며 반본멜은 중거리에서의 정확한 슈팅과 후방 압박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클라시에와 페럿 등 중원에서의 연결고리 자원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점유율보다는 빠른 템포의 전환에 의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헤렌벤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루코보치와 트랜스코가 직선적인 돌파와 템포 조절을 통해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브라우어스는 빌드업의 중개자 역할을 하며 전방으로 안정적인 패스를 공급하려 하지만 브라우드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 라인에서의 볼 처리 안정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좌측 수비에서 오버래핑 이후 복귀 속도가 느려지는 구간에서 공간이 자주 열리고 있으며 전체적인 수비 블록이 간헐적으로 벌어지는 장면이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알크마르 승을 봅니다. 클라시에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알크마르의 공격 템포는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헤렌벤 수비진의 전반적인 간격 붕괴와 좌측 수비 불안은 명확한 실점 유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후반 실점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흐름은 알크마르 쪽으로 자연스럽게 기울 전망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트벤테 대 네이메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트벤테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짧고 빠른 패스를 중심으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는 팀입니다. 최전방의 볼프스빈켈은 제공권 장악력과 연계 능력이 뛰어나며 이선타와 스타인은 전방 압박과 탈압박을 동시에 수행하는 다재다능한 자원입니다. 좌우 풀백은 빌드업 가담 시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시도하며 후방에서부터 안정적인 전개를 시도하는 팀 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너슈탈의 이탈은 아쉽지만 대체 자원의 움직임도 안정적인 수준이며 홈에서는 전방 압박 강도가 매우 높아 세컨드볼 경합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네이메헌 역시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중앙 자원들의 이탈로 인해 점유율 유지와 템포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전방 린서는 측면으로 벌려주는 움직임은 괜찮지만 후속 지원이 느리며 우아이사 역시 전진 속도가 둔화되어 찬스가 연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프로퍼와 오가와의 부상 공백은 중원에서 가장 치명적인 손실이며 그로 인해 수비형 미드필더 라인이 무너지고 수비와 공격의 연결고리가 단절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서 역습 수비 전환에 취약한 모습을 자주 노출하고 있습니다. 트벤테 승을 봅니다. 트벤테는 홈에서 전방 압박과 점유율 싸움을 통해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이메헌은 빌드업 핵심 자원의 결장으로 전개가 끊기며 수비에서도 허점을 노출하고 있어 경기 내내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안정성과 완성도 모두 우세한 트벤테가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